안녕하세요, 장진호TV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진호TV입니다.
오늘은 고양이를 볼 건데요. 장노노만 있지요.
네, 장노노는
장노노야, 장노노. 장노노요. 장노노.
저희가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밥을 먹고 있어요.
그 귀여워. 저는 고양이를 좋아하거든요.
고양이도.
근데 그중에서 황토 고양이를 제일 좋아합니다.
진원이도.
저희 집에도 고양이 인형이 있기 때문이죠. 아, 복슬복슬해 보여. 많이 맛있게 먹어.
아니, 장노노야.
맛있게 먹은 다음에 아기를
준호도는 안아.
순화도는 수컷이라고 하고, 예, 장노노는 암컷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순화도의 생김새를 알려드릴까요? 하얀색 바탕에 황토색 무늬가 있어요. 동그라미 무늬죠? 후, 귀여워. 장진환 TV님, 근데 지난번에 유튜브 찍지 못했을 때 고양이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걔는 뭐였죠? 오, 예쁘다, 고양이. 여러분들, 고양이에게 사탕과 초콜릿이랑 젤리를 먹이면 큰일 납니다. 고양이 아파요. 왜요, 장진호 TV님?
고양이 먹고 있어.
고양이 정말 먹는 모습도 귀엽네요. 오, 똥꼬. 고양이 똥꼬다.
고양이 똥꼬.
어? 잠깐만요, 장진호 TV님.
왜?
이건 뭐죠? 이건 뭐죠?
꿀방울.
콧방울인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여기서 빠빠이!
빠빠이.
해주세요.
<laughs>